오늘 이 말씀에 나오는 우리가 이제 흔히 오병이어의 기적이다. 그래서 오병이어라고 얘기하는데요. 어, 그냥 글자 그대로 오병, 어, 떡 다섯 개와 이어 물고기 두 마리. 그런데 오늘 이게 재밌는 게요. 어, 이 예수님이 그걸 축사하시고 그 다음에 어, 그 오병이어로 여기 좀 오천 명쯤 되더라 했는데 그 당시의 계수 방법은요. 이스라엘의 그 당시 계수는 남자들의 숫자만 세는 거예요. 여자들은 숫자에 포함을 안 시켜요. 그러니까 얼마나 더 많은 인원이 있는지는 모르죠. 그런데 그걸 그냥 주는 게 아니라 떼어서 나눠주는데 원대로, 즉 그냥 먹고 싶은 대로, 쉽게 말하면 그냥 배부르게 그냥 실컷 먹게 하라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뭐, 어? 정해서 뭐 당신은 이만큼만, 뭐 요만큼만 이게 아니라 달라는 대로 줘라. 그러니까 오천 명을 향해서 지금 원대로 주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자체가 기적입니다. 오늘 그런데 어, 기적의 씨앗이라 한 이야기는 씨앗, 씨앗이라고 하는 것은요, 어, 우리가 요한복음의 내용을 한번 보면 요한복음 십이 장 어, 우리가 말씀을 한번 제가 읽어드릴게요. 어, 요한복음 십이 장을 한번 봅니다. 어, 이십사 절을 보면요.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씨앗은, 오늘 이 기적의 씨앗이라고 하는 것은요, 아, 이게 이런 의미입니다. 이건 다시 말하면 이 씨앗은 바로 다른 게 아니라 우리가 씨앗이에요. 우리가. 즉 기적, 우리는 기적을 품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언제나 주님께서 원하시면, 주님이 역사하시면 이거는 누구에게 국한되어 있는 것도 아니고 또 누구에게 지정되어 있는 것도 아니고 누구든 누구든 그 역사의 기적의 씨앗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단 오늘 아까 방금 읽어드린 그 말씀은 기적의 조건이 돼요. 뭐냐? 조건이 뭐냐?
죽으면, 여러분 죽는다는 건 무슨 말인가요? 죽는다는 거는 희생을 얘기하는 거예요. 희생. 희생이 없으면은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기적을 일으키는 씨앗이 발아되고 그리고 그 열매를 맺는 이 시작은 바로 죽게 되는, 희생하는, 즉 헌신하는, 오늘날에도 헌신하는 성도를 통해서 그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어, 저는 돌이켜보면은, 어, 이거는 이제 간증입니다. 간증. 저는 이십 대 초반까지, 어, 예수를 그냥 부인하고, 아니 부인하는 정도가 아니라 아주 강하게 핍박하는데 앞장섰던 그런 인물이에요. 왜? 저는 학교 다닐 때, 학교 다닐 때 요즘도 그런 거 하나요? 그렇게 뭐, 이, 그 종이 생활 기록부 같은 그런, 그 저기다 나눠주면 거기다 이제 뭐 조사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뭐, 그 뭐 종교가 뭐냐, 뭐 이런 것들. 제가 제일 기억 남는 게 나는 종교란에다가 언제나 자랑스럽게 아주 떳떳하게 뭐라고 적었을까요? 불교. 어, 전 그래서 아주 불교인의 자랑스럽던, 왜? 어머니를 따라서. 어머니가 정말 그야말로 아주 그냥 아주 대대로 뿌리 깊은 그런 불교 집안의 딸이었어요. 시집 와가지고 어린 저를 이끌고 옛날에, 여러분 봉은사 아시죠? 봉은사. 서울 강남에 있는 봉은사. 그때 강남이 그냥 산골이에요. 근데 그 봉은사를 가려면 뚝섬이라고 하는 데서 배를 타고, 여름에 배를 타고 건너가요. 배를 타고 건너가서 그냥 오솔길 같은 산길을 한참 걸어가면 봉은사가 나와요. 근데 여름만 가는 게 아니라 겨울도 가요. 겨울도. 겨울은 어떻게 갈까요? 지금은, 지금은 한강물이 어는 게 그게 어려운 거잖아. 그때는 그냥 겨울만 되면 한강물이 꽝꽝 얼어요. 그럼 역시 뚝섬 앞에서 신발에다가 새끼들을 동여매고 그 얼음을 걸어 건너서 거길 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 한강 얼음물 위를 걸어보셨나요?
어린아이에겐 공포입니다. 그게. 왜? 이 얼음이 얼다가 이제 어떨 때 이게 갈라지는 소리가 나요. 이게 왜냐면 이제 얼면서 이게 막 늘었다 줄었다 하는 현상이 나타나. 그럼 막 짜자자작 하는 그 이 소리가 막 벼락치는 소리 같은 게 나요. 이게 얼음끼리 이제 막 부딪히고 갈라지면서 그럼 그냥, 그냥 그 죽을 것 같은 그런 공포심이, 근데 그걸 그냥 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제가 엄청난 아주 자부심이 큰 불교인이었어요. 나중에 알았어요. 아버지가 그런데 팔남매 중에 장남인데 할아버지 할머니가 엄청난 분이라는. 할아버지는 장로님이고 할머니는 권사님이셨는데 그럼 보통 권사님이 아니에요. 얼마나 대단했냐? 우리 고모를 통해서 내가 들은 거예요. 우리 고모가 교회를 안 나갔어. 막내인데. 팔남매 중에 막내 고모가 어, 혹시 기억할지 모르겠네. 상도동에 살았는데 양반이 교회를 안 다니셔. 그래서 내가 이제 궁금해서 하루는 물어봤어요. 고모, 내가 들어보니까 할머니가 그렇게 믿음 이렇게 신앙이 좋았다는데 고모는 왜 교회를 안 나가세요? 그러니까 양반이 갑자기 막 흥분해. 예, 말좀 말라. 내가 너희 할머니 생각하는 거죠. 듣고 보니까 내용이 뭐냐. 팔남매니까 그냥 뭐 먹는 거 하나 생기면 그냥 막 서로 이제 지금도 둥이들 보면 알잖아요. 그냥 둘만 해도 난리인데. 그러니까 이 팔남매가 뭐 하나 딱 갖다 놓으면 다 눈독을 들이고 언제 저걸 먹나 하고 있는데 정작 먹을 때쯤 되면 없는 거야. 어, 이게 웬일이지? 할머니가 이걸 갖다가 목사님께 갖다 드리는 거야. 응? 목사님을 대접해야 된다고. 그럼 목사님을 갖다 드리면 이 막냉이, 팔남매 된 막냉이가 얼마나, 응? 이게 기가 막히고 막 그냥 화가 나겠어요. 우리 어머니는 왜 저러실까? 어? 왜 이거를, 어? 그러니까 그게 한두 번 있는 게 아니고, 어? 그냥 그렇게 극진히 모시고 대접하고, 어? 도대체 저, 어? 목사님이라 하는 저 양반 도, 미움이 생긴 거야, 그냥. 괜히 그냥, 어? 우리 걸 뺏어 먹는다는 그런 억울함 때문에. 어?
그래서 아, 할머니가 그 신앙심과 믿음이 그렇게 그렇게 대단했는데, 아버지는 내가 아주 어릴 때 기억만 해도 집안에 심방을 와서 뭐, 뭐, 뭐 노래를 막 부르고 까만 치마에 흰저고리 입은 그 아주머니들이 뭘 가방 하나 들고 이렇게 다니는 기억이 어렴풋이 나요. 근데 교회를 가본 적이 없어요. 어쩌다 때 되면 이제 그 뭐 추수감사다 성탄이다 가면 먹을 걸 줬어요, 그 옛날에. 그러니까 그거 하나 어떻게 먹으려고 가본 적이 몇 번 있어도 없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중요한 거는 우리는 다 기적의 사람들이거든요. 기적의 사람들. 우리의 헌신, 작은 그 하나가 엄청난 역사를 일으키는 거를 몰라요. 이거는 그냥, 그냥 지나가는 말씀, 아니면 먼 옛날에 과거에 한 지나간 역사가 아니고, 이 말씀은 오늘날도 살아 역사하는 말씀이에요. 그 할머니가 얼마나 자식들을 위해 기도했겠어요. 그런데 믿음을 얼마나 그를 내가 마음속에 받아들이고 그리고 그 준비가 됐냐 하는 거는, 열매를 맺냐 하는 거는 그건 그 사람이에요. 희생하는 마음이. 여러분, 그 공산주의의 그 이념과 사상이 어디서 나왔을까요? 공산주의. 공산주의 사상이요. 예. 좀 아이러니하지만 기독교에서 나왔어요. 근데 더 재밌는 거는요, 김일성의 어머니가 권사님이었다고 알고 있어요. 김일성의 어머니가 믿음 좋은 권사님이에요. 그 김일성 어머니 권사님과 저희 할머니가 같은 게 권사님이었어요. 아버지가 김일성의 선배였어요. 그런데 그렇게 저는 지금도 제 이 칠십 평생 생애를 가만히 돌아보면 어떨 때는 야, 아버지는 왜 그렇게 사셨을까 했는데 다 부정적인데 한 가지 긍정적인 거는 아버지가 하나 그러면서도 배운 거는 양반이 그냥 난 어렸을 때 집에 우리 가족끼리 지내는 게 소원이었어. 무슨 말인지 궁금할 거예요. 꼭 두세 명, 서너 명 군 식구가 있어. 그 어려운 뭐 사람들 데려다가 그냥, 어? 그냥 먹이고 뭐 재우고, 또 어쨌든 겨울날 그 뭐 외투 같은 거를 입고 나갔다는 그냥 알몸으로 들어와요. 그 덜덜 떨고 추운 사람은 그냥 벗어주는 거야. 그래서 어렸을 때 우리 아버지는 왜 저러실까? 응? 왜 저렇게 이 그냥, 어? 알지도 못하는 사람들이 맨날 그냥 맨날 그게 보고 싫었는데 그걸 보고 살면서 그게 나도 모르게 속에 그래서 그냥 줘야만 되는 것 같고 그냥 받는 게 어색하고, 어? 그게 그렇게 이어지더라고요. 가만 보면은 아, 이것이 그냥 믿음의 어떤 유업이고 믿음의 길인데 깨닫지 못한 거죠. 그리고 그 할머니의 기도가 어찌 보면 대를 이어서 목회를 하게 되는 이것이, 저는 목회하고는 전혀 뭐 교회도 막 그냥 이러던 제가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그리고 그렇게 피하려고 그냥 별일을 다 쓰고 이랬지만 결국 늦게 돌아서 목회를 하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목회를 하면서도 많은 원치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회는 한 번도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해본 적이 없어요. 그냥 끌려다니면서. 선교도 선교 십 년을 선교사로 나갈 거라는 꿈을 꿔본 적이 없어요. 근데 참 재미있게 제가 글이라는 걸 잘 써서 어떻게 어떻게 신학교 졸업할 때 논문상을 받았는데 논문 제목이 뭐냐면요, 한국교회 성장의 저해 요인, 한국교회 성장의 저해 요인, 부제가 해외 선교를 중심으로 한 그 내용은 해외 선교를 안 하면 망한다는 거야, 안 된다는 거야. 해외 선교를 하라는 거야. <laughs> 그런데 내가 해외 선교를 갈 줄은 몰랐어요. 정말 정말 생각도 못하고 꿈도 못 꿨는데, 어, 가서 십 년을, 꼭 십 년을, 그냥 십 년을 그냥 퍼주는 그런 선교를 한 거예요. 그 사 대 빈민가 중에 하나라는 스모키 마운틴에 가가지고 우리 지금 여기 있는 큰아들, 둘째 아들이 다 이 저기가 걸려가지고 고생을 하고 이럴 정도로 그렇게 근데 그거를 가만히 보면, 아, 하나님께서, 그리고 십 년을 와가지고 그 다음에 저도 개척이라는 걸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근데 여러분, 다윗이 일평생 성전을 건축하고 싶었지만 했나요? 하나님 허락을 안 하면 안 돼요. 그렇게 하고 싶었지만 너는, 너는 내가 불러서 그냥 선교로 세웠다. 이래서 해외 선교 끝나고 오니까 군인교회를 보내줬어요. 그것도 가고 싶어 한 게 아니에요. 그냥 군인교회를 덜렁 보내서 군인교회에서 또 십팔 년, 거의 이십 년 가까운 세월을 또 퍼주는 선교를 그냥 하는 거예요. 그런데 작은 아들이, 여기 우리 담임 목사인 작은 아들이 어느 날 이제 부목을 끝내고 올 때 사실은 일을 같이 하면서 군인교회를 한번 해보면 어떻겠냐 싶어서 교육을 다 받고 나왔는데 재밌어요. 누가 날 보고 은퇴할 때가 되고 군인교회를 그만둘 때가 되니까 사실은 날 보고 목사님 개척을 한번 해보시는 게 어떨까요? 그러는 거예요. 어? 어, 내가 이 늙은 나이에 이제 개척의 꿈이 이루어지나? 했더니 개척을 한번 해보래요. 그래서 조건이 이, 삼 년 전 되나요? 이게 지금 이 년째인가요? 우리 나눔교회가? 그러니까 삼 년 전이네. 삼 년 전에 목사님, 저희 형제가 일단 삼천만 원을 드리고 이백만 원을 우선 일 년을 하겠습니다. 후원을 한 달에. 그러니까 그냥 뭐 이게 너무 그냥 어? 삼천만 원에 이백만 원씩 일 년이면 어 이게 뭐 어? 그래서 내가 갑자기 그냥 그럼 개척을 한번 해볼까 하다가 이게 나이도 있고 근데 이건 쉽지 않겠다 싶어가지고 그래서 그러면 나를 또 개척을 시켜서 고생시키려고 하지 말고 어? 우리 지금 작은 아들이 군인교회 준비를 하고 있는데 어, 어떻게 했냐 그랬더니 아니 뭐 목사님한테 어차피 우리가 한 거니까 관계없습니다. 이래서 이제 어, 개척교회를 내가 하던 것을 돌려서 작은 아들을 시키는데 감리교회라는 게 참 정말 나 그렇게 힘든 줄 처음 알았어요. 개척이. 겨우 동두천은 시작도 못하고 계약금 백만 원만 이제 뜯겨버리고 그리고 이제 아니 그냥 포기하자 하는데 여기 연천 지방에서 그렇게 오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동두천에서 하고 양주에서 하려다가 안 되고 나니까 그냥 접었어요. 나는 이제 마음으로 내가 접고 접고 그냥, 아, 그냥 후원이나 하면서, 어, 그래서 사실은 이제 연천지방을 오래전부터 이제 한 열 교회를 이렇게 후원을 하고 왔었는데, 여기를 오라고 하니까 그게 이걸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면서 또다시 동두천 양주 안 됐는데 전국에서 할 테니까 그걸 다시 줘라 하는 얘기를 못 하겠더라고요. 그 돈을 달라는 얘기를 자기들이 준다고 할 때는 어쩔 수 없이 받는다고 했는데 나 포기했으니까 안 할랜다 하고 안 한다고 그랬다가 다시 또 그걸 달라기는, 내가 또 달라기는 좀 그렇잖아요. 근데 그거를 그러면 여기다 해야 되나 하면서 생각하다가 어느 날, 어느 날 기도하는데 정말 회개를 하고 내가 막 이렇게 할 만한 큰 깨달음이, 아, 내가 지금 이게 뭘 하고 있는 걸까? 응? 한 영혼을 살리고 에클레시아인데 믿음의 공동체를 만드는 일을, 이거를 누가 주는 돈이나 받아가지고 이렇게, 어? 내 어떤 희생과 헌신과 아무런 적이 없이 이거를 하려고 했었던 건가? 막 이런 회개가 나오고, 아, 그래서는 안 되겠구나. 그래서 이제 아들하고 다짐을 합니다. 힘들고 어려워도 죽을 각오가 아니면, 내가 힘들게 아니면 이걸 할 생각을 안 해도 좋겠다. 그래서 교회 이름이 나눔교회예요. 어. 그냥 주는, 왜? 어떤 희생과 헌신이 없이 그렇게 하는 거는 그건 아닌 것 같다라는 그런 강한 깨달음과 그때 많이 회개를 했어요. 아, 너무 안일하게 생각했구나. 저는 오늘 이 말씀이 여기 보면은요, 오늘 그 오천 명이나 되는 엄청난 인원들이 예수님 향해 달려오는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아이는 자기 먹을 걸 좀 가져왔잖아요. 그러면 몇천 명의 사람들이 왔는데 그 중에 먹을 걸 가져온 사람이 딱 이 아이 하나밖에 없었을까요? 네?
아니잖아요. 어쩌면 몇 명이라도, 어? 뭐 몇십 명, 몇백 명은 아니더라도 정말 몇 명이라도 자기 먹을 거 정도는 가지고 온 사람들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어? 그런데 청년도 아니고 무슨 어른도 아니고 한 아이가, 어? 여기, 여기 한 아이가 있어. 어? 여러분, 아이예요, 아이. 그 아이가 그냥 그 애처로운 손으로 먹을 걸 이거를 들고 온 걸 어떻게 생각하면 정말 얼마나 기가 막히겠어요? 근데 그걸 보면서 아무도 나서거나 자기 걸 내놓겠다는 사람이 없어요. 여러분, 희생과 헌신이라는 거는 이거예요. 가진 거를 하나님 앞에, 주님 앞에 그냥 내드리는 그 마음. 저는 요즘 한국 교회를 보면서 너무 많은 생각을 해요. 아, 정말 한국 교회가 소금과 빛의 그 역할을 지금 하고 있는 걸까? 응? 소금과 빛이 되고 있는 걸까? 응? 얼마나 지역사회와 얼마나 많은 영혼들을 위해서 내어주고 내어주고 헌신할 그런 준비가 되어 있을까? 이게 어떨 땐 너무 안타까워요. 오늘 교회가 무슨 뭐 막 전도를 하고 나가서, 물론 해야 돼요. 전도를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그러나 정말 중요한 거는 교회가 교회다울 때, 그럼 교회다울 때가 뭐예요? 여러분, 사도행전을 보면은, 여러분 초대교회가 사도행전을 한번 볼까요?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은요, 그 말씀이 있어요. 여기 내용이 초대교회는 뭐냐면 서로 사십삼 절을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해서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예? 초대교회는 그 본질이요. 함께 모여서 찬양하고 주님 앞에 예배하고 기도하면서 나누는 나눔이에요. 나눔 그 본질. 교회의 본질은 다른 게 아니에요. 즉 지역사회를 위해서 희생하고 헌신하는데 앞장서는 게 교회의 사명이에요.
저는 이 나눔교회가, 우리 나눔교회 성도들이 이 세대가 요구하는 교회의 본질, 이 세대의 빛을 발하고 역사와 기적을 일으키는 그런 큰 일이 이루어질 거라 믿어요. 왜? 이 교회가 다른 교회도 하기 힘든 일을 지금 하고 있잖아요. 어디 가서 얘기하면 잘 안 믿어요. 아직 개척교회, 뭐 교인도 뭐 교인도 뭐 그 이 근데 다른 더 어려운 교회, 나눔 교회다 더 어려운 교회가 몇이나 될까요? 응? 아들이지만, 담임 목사가 아들이긴 하지만 그것도 그냥 대단하잖아요. 왜냐면 사실 작년까지 그냥 내가 여기 지역교회를 내가 했어요. 했다가 올해 이제 원래 일 년 단위로 작업을 했는데 십이월에 끝나고 그 다음에 이제 한번 내가 가만히 기다려 봤어요. 어느 날 우리 최재형 목사가 아버지, 그거 그냥 교회가 계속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때 내가 마음을 얼마나 얼마나 기뻤나 몰라요. 그렇지. 나눔교회 이름에 걸맞게 이제 그걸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되는. 오늘 오병이어의 기적, 이거는 지나간 거 아니에요. 이거는 옛날에 한 그 역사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역사와 그 기적은 지금도 계속되고요. 앞으로도 계속되는 일이에요. 다만 오늘 누가 씨앗이 돼서, 이 씨앗이 돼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역사를 이루느냐 하는 문제죠. 나눔을 실천하는 이 나눔교회가 이 세대가 바라는 교회, 큰 역사를 이루는 교회가 되기를, 그리고 그 우리의 성도들의 그 역사를 함께하는 이런 아름다운 교회가 정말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지길 바라는 마음에서 이 말씀을 전합니다. 기도합니다.